저희가 이번 프로젝트에서 주요하게 두었던 것 중 하나는 말하는 그 의사를 전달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전산 정보 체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그 자신 원격 환경 안에서 공간적인 시-, 환경과 시간적인 환경을 뛰어넘어서 상대방한테 의사를 전달하는 체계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현재 많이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것이 챗봇이에요. 그래서 챗봇과 인공지능을 연결해서 서로 간의 대화가 가능하고, 서로 간의 대화가 가능한데 그 서로라고 하는 것이 실제 자기 주체가 없이도, 인간 주체가 없이도 마련되어 있는 챗봇과 대화하는 걸로 그런 의사를 전달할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그걸 활용하고.
그런데 지금 해몽팀과 같이 작업하고 대천님과 같이 작업하면서 챗봇에 대해서 조금 더 시야가 넓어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의 어떤 기술이 있었다면 지금은 시야가 더 넓어져서 챗봇을 보고 또 다른 팀 프로젝트를 보면서 다른 면을 보고 이런 면에서 시야가 넓어진 점이 가장 뜻깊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 해몽, 네, <laughs> 팀 해몽 공동팀장 이태헌 그리고 김대천님이십니다. 프로젝트 oraculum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초반부터 oraculum, 즉 신전의 컨셉과 대화, 스트레스, 바램의 주제 키워드를 바탕으로 Artificial Intelligent 챗봇, Projection Mapping, live performance를 기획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이런 질문에 대답했어야 했습니다. 왜 이것을 만드는지 그리고 무엇을 이야기할지에 대해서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관련 자료와 사료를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사람들과 대면 그리고 비대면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이 가진 스트레스와 바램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말로 표현되고 대화가 되는지 말이죠. 이 과정에서 우리는 에이아이의 사 대 개념인 범주화, 분류, 기계학습, 공동 필터링을 최대한 인간적인 차원에서 따라해 보도록 노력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휘성을 따라하는 조세호를 따라하는 휘성 같은 느낌으로 에이아이를 인간이 다시 한번 따라함으로써 우리는 다음의 시대 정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지금 현재 말은 넘쳐나고 있지만 대화는 부족하다. 대화의 진정한 의미의 대화의 의미는 상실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화의 의미를 회복시키고 또 강화할 수 있는 에이아이 챗봇 oraculum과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projection mapping 프로젝트를 기획했었습니다. 이 단계에서 저희는 사실 오프라인 projection mapping은 챗봇을 시각화하는 예쁜 그릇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할수록 그 오프라인 사이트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정이었습니다. 저희가 스트레스와 바램이 있을 때 교회나 절 같은 신전 혹은 부모님의 추모공원 혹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강을 찾곤 합니다. 이 곳에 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하곤 해요. 하느님, 저 다음에 공모 정말 되고 싶어요. 부처님, 저 마음을 비우기 너무 힘듭니다. 아버지, 저 너무 힘들어요. 태훈아, 힘내자. 이렇게 스스로 되뇌이면서 자신의 스트레스와 바램을 마주하고 또 그것을 해소하곤 합니다. 네, 저희는 그 여정, 자신의 스트레스와 바램을 마주할 수 있게 하고 또 해소할 수 있게 해주는 에이아이 챗봇 oraculum에 가는 여정, 그 여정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음과 같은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스스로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나요?
그게 내 고민이에요. 이 프로젝트에 부제가 있는데 하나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의례 없음의 대화, 그리고 대화라는 의례 사이에서예요. 의례라고 하는 것은 ritual이고 의식이고 결혼식이나 어떤 졸업식 혹은 장례식과 같은 의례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람과 만나서 어떤 의례를 가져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죽으면 그 다음날 바로 어, 아침에 일어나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뭐 충분히 삼 일 동안 이렇게 애도를 지내요. 그렇게 해서 사람과 사람이 말을 하고 교감을 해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 챗봇 안에 있어요. 이를테면 보험이 걸려 있어요. 차가 사고 나요. 그럼 뭐 거기 안에는 어 굉장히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보험료를 책정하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챗봇 시스템을, 대화라고 하는 도구를, 우리가 무언가에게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는 시스템을 굉장히 이 사회 안에 구축하고 있어요. 어떤 의미로는 그 대, 의례 없음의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또 한편에 그, 그렇지만 우리 우리가 대화라고 하는 것이 의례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어요. 어떤 사람과 만나서 말을 주고받고 말을 주고받을 때 그 사람의 표정을 보고 그리고 그 사람과 관계를 맺겠다라고 하는 의례라고, 대화라고 하는 그 의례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 공간을 지나서 그 신전 앞에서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할 때 우리는 한편에 이렇게 내 소원을 빌 수 있을 거예요. 보험료를 달라. 그리고 한편에 음, 내 다른 소원을 빌 수도 있을 거예요. 나, 나에겐 대화가 필요한 거예요. 그 대화라고 하는 걸 주고받으면서 이를테면 음성이 공간을 울리면서 존재를 드러내서 너와 내가 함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oraculum 안에 우리가 도착하게 되는 여정을 따져보면, 여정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지만 저는 거기 안에서 이것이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그 곳을 가려고 할 때 그 여정을 단지 복도와 같이 이렇게 직접적인 길을 가는 것이 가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그 안에는 미로로 되어 있어요. 내가 이 말을 하지만, 제가 여기서 이런 말을 하지만 그 말에는 그 의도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의도는 숨겨져 있어요. 상대방과 대화를 해요. 어떤 의미 없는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거기 안에 내재하고 있는 말들이 있어요. 우리는 대화를 해요. 미로를 거쳐서요. 그리고 그 미로가 엉켜 있고 그리고 그 안에는 서로 간에 의례가 없어 사라져 있어요. 아, 뭐 그리고 그리고 간단한 어떤 실험을 했어요. 이런 프로젝트를 이어나가려고 할 때 우리가 이런 기계를 가지고 혹은 이 기계를 그 고민하고 성찰하는 과정 안에서 대화라는 걸 어떻게 다시 발명할 수 있을까? 혹은 발명이라고 하는 걸 계속 해오게끔 되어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다시 말 없는 상태, 그러니까 몸이 서로 공간 안에 있고 그 사람한테 내 의도를 전달하기 위한 그 순수한 방식을 어떻게 채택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계속 이어나갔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전에 있었던 스케치를 좀 다시 가져왔었는데 뭐냐면 결국엔 우리가 챗봇을 통해서 학습하고 싶었던 대화의 말뭉치들, 대본들, 내가 어떤 질문을 던지면 B라고 대답해주는 친절한 도우미들, 이 내가 그렇다라는 거를 이렇게 전달하고 싶었어요. 저희한테는 대본이 있어요. 저희는 책을 보고 그 수업을 들으면서 대본을 학습해요. 어떤 말이 나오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말이 있어요. 사실 챗봇을 학습시킨다라는 거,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영어, 영어 회화를 배울 때 hello, hi, hello, how, how are you라고 하는 단어를 배우면 how are you밖에 못해요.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대본대로 말할 수밖에 없어요. 챗봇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한테 어떤 그 도착물로서 저희가 제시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인간이 어떻게 얼마나 챗봇스러운가, 내가 얼마나 이 앞에서 해야 될 말들만 할 수 있는가, 공간과 그 대화라고 하는 걸 놓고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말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여기에는 어떤 정체성의 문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공간에서 어, 그 여러분들은 선택할 수 있어요. 그 거대하게 그 세계가 주어져 있어요. 이 세계 안에서 누군가가 관찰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는 그 대본이 주어져 있어요. 이 말을 A를 말할 건지 B를 말할 건지 혹은 그냥 대본에 없는 이상한 행동을 할 건지 의뢰를 따를 건지 의뢰 없는 대화를 통해서 어떤 소원을 이룰 건지에 대한 미로가 펼쳐져 있고 그 미로라고 하는 것을 쭉 따라서 저희가 왔어요. 그리고 사실 결론을 내고 싶었어요. 오늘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까? 사실 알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 발표를 하면서 동시에 구하고 싶어요. 이것이 이, 이, 이 말하자면 미로가, 이 여정이 어디까지 갈까? 이 대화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 네. 그것이 발표의 내용이고 저희가 그래서 고민한 내용에 대해서 한 가지 그, 그 좀 더 이렇게 인사이트를 얻어갖고 진행한 내용을 좀 공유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저는 이 사, 이 프로젝트를 뭐 제가 이렇게 저기 계원예술대학교에서 공간연출과에 만난 같은 학생 입장, 입장에서 작가로서의 같이 작업을 하는 입장으로 처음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개인으로 왔었던 태연님을 뵙고 공동팀장으로 이렇게 프로젝트를 해서 어떤 한 사람은 오프라인 사이트를 맡고 저는 온라인 사이트를 맡아서 각자가 이를테면 서로 단절되어 있으면서도 동시에 의도가 중첩되어 있는 공간을 서로 오가면서 대화를 한다라고 하는 컨셉을 이렇게 고, 고민하게 됐어요. 사실 그것에 대해서 그 제가 그것을 뭐 이렇게 주관했다, 자신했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저는 그냥 거기에서 우리 상황에 맞는, 코로나 상황에 맞는 각자의 일이 있고 우리한테는 제한된 시간이 주어져 있고 그렇지만 우리는 이 일을 성실하게 그리고 좋은 성취를 이루고 싶다라고 하는 의도를 끝까지 이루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그, 그 합의를 했어요. 이렇게 설치하고 인터넷 하자. 그리고 그것이 대화하게끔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어요. 그래서 한편에 아직 완성이라고 이야기하긴 어려워요. 그것이 실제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그 구도를 발견했어요. 내가 누군가와 프로젝트를 하려고 할 때 그 사람의 부탁과 그 사람 내, 내 부탁을 어떻게 연결하고 이것이 그냥 프로젝트를 위한 하나의 그냥 시간이나 공간이 아니라 너와 나의 대화, 대화가 될까라고 하는 생각이죠.
그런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그 <clears throat> 여기 안엔 두 가지 챗봇이 있는데 가운데 있는 챗봇은 저희가 그 어느 정도의 그 대본을 부여해 갖고 학습시킨 거예요. 학습시켰다고 하지만 아, 알겠어요. <laughs> 안녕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대답해줘요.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뭐 높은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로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나요? 이 프로젝트를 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함께 고민했던 팀원들의 고민이 함께 들어있는 그런 대본이 숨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대본을 따라서 몇몇 가지 이야기들을 전개할 수 있어요. 너의 꿈은 뭐니? 너가 이 oraculum에서 구하고 싶은 것은 뭐니? 그런 것들을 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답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 식의 챗봇이 하나가 있고요. 그 옆에는 지금 그 이 미디어 스페이스를 이렇게 전달하는 그 트위치 서비스를 가지고 챗봇을 만들었는데 여기서는 저희가 안녕이라고 하면, 그리고 이거를 이런 식의 결과물을 내고 나서 우리가 저희가 종합, 저희가 종합할 수 있는 몇몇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그 다음에 어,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마칠게요. 발표를. 음, 저희가 이걸 통해서 생산한 건 결국엔 홈페이지랑 이렇게 오프라인 사이트에서의 그 미디어 아트 영상이에요. 영상과 그런 거지만 사실 제가 이 프로젝트를 가지고 그 처음에 임했을 때 그리고 계속해서 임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이 프로젝트의 생산물은 인간이다 였어요. 그 같이 참여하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clears throat> 성과물에 대해서 얘기하면 저희, 저는 그 백 퍼센트 만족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그 인간이 됐어요. 어. <laughs> 그래서 그게 어, 작가로서 작품을 이어나갈 수 있는 하나의 기반이라고 생각하고 세상과 대화하기 위한 어떤 준비라고 보고 있고요. 음, 뭔가 이렇게 좀 멋있는 문구를 좀 생각하면서 고민하고 싶었는데 이 정도로 해갖고 마치고, 이 어설픈 그 마무리는 제가 완, 완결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질문할 수 있고 답변할 수 있고 계속 이어서 이 앞에 자리에서 설 사람과 이렇게 저희를 저, 저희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분들과의 대화로 이어가고 싶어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